외출이 버려지는 요즘 어떠한 게임들이 굳게 닫힌 안방문을 열고 게이머들의 답답한 마음을 달래줄지 5월 출시 게임을 만나보겠습니다. 5일 Maybe some Someday y you know 19일 더 원더풀 it, The w o n d e 21일 매미터 2 1일세인츠로우터 써드 리마스터 2 6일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28일 닌자라 28일 상테와7사이렌 29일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데피니티브 에디션.